숨을 먹어. 숨을 먹고 이렇게 대고 있어. 숨 먹고, 숨 먹고. 숨 쉬어. 어때? 이거 몇 개월 동안 엄마가 참고서 너에게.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인간의 몸은 하나님의 지혜로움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느꼈고 착한 사람을 만나서 지혜롭게 살고 싶다는 느낌을 이번 성교육을 통해 받았습니다.
이번 성교육을 하고 남녀의 차이점을 알게 되었고 인간의 몸이 하나님께로부터 만들어졌다는 걸 알았으며 앞으로 나의 몸을 소중히 하며 살 거예요.
이번 성교육을 통해 외면보다 내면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몸의 변화가 싫더라도 그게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혼은 처음에는 딱히 뭐 하고 싶진 않았지만 이번 성교육을 통해 결혼에 대해 다시 생각해볼 수 있었습니다. 결혼을 할 수 있는 여자친구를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몰랐던 부분을 많이 알게 되어서 좋았어요.
친구들의 경험을 듣고 비교할 수 있어서 좋았고 선생님의 경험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선생님과 친구들이 알고 있는 지식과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비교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친구들과 솔직하게 나눌 수 있어서 좋았고 하나님 안에서 삶의 방향을 잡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임신 키트 가지고 메고 화장실까지 계단 내려가는 것도 힘들었고 엄마 사랑해요.
뭐 이거를 하면서 <clears throat> 매일 이걸 또 해야 되고 잘 때마다 이걸 또 하고 또 누워야 되니까 많이 힘들었어요.
그 까나리 액젓을 먹었을 때 굉장히 많이 구역질이 나고 너무 힘들었어요. 엄마가 이렇게 많이 힘들었구나. 그런 느낌.
저의 사랑의 언어는 스킨십이었고요. 제가 사랑의 언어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은 사람마다 사랑의 언어가 다를 수 있다는 점이었고 그 서로의 사랑의 언어를 존중해줄수록 좋다는 점이었습니다.
저의 사랑의 언어는 선물이었습니다. 아빠는 희생의 언어였고 엄마는 스킨십의 언어였습니다. 가족들마다 또 사랑의 언어가 다르다는 거를 알고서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왼쪽이 남자, 오른쪽이 여자.
맞이해 주실 때 이쪽은 여자친구들, 이쪽은 남자친구들 자리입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란
박수로 맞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수해 주시겠습니다. 네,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하나님의 사랑
열심히 아이들이 활동하고 했던 영상을 같이 함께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우리 수고한 우리 앞에 있는 13명의, 12명이죠.
두 명의 친구들에게 너무 잘했다고 잘 잘했다고
당신은 사랑받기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일을 해 나아갈 때 그거에 상응하는 정말 큰 갈등이 있구나라는 걸 정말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이 부모님이랑 다른 경우가 많을 거예요. 싸움보다는 순종해서 가세요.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하지만 아이들이 정말 그 임신 체험을 해보고 하면서 부모님에게 느꼈던 그 감정들을 조금 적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편지를 길게 써주셨는지 조금만 읽어보세요. 제가 앞에서 아이들 표정이 보이잖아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아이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요. 성취합니다. 시작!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그 손가락에 맞게끔 그곳에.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